오늘 말씀은 다니엘서 십 장의 말씀입니다. 일 절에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나옵니다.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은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에스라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바사의 고레스 왕 오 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매 그가 온 나라에 공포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바사는 페르시아인데 고레스 왕은 이방인의 왕이면서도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을 선택하셔서 예루살렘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라는 명령을 주십니다. 그리고 유다로 돌아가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사야서 사십오 장에서는 고레스 왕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 나옵니다. 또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이십팔 절에는 하나님이 세운 목자, 예루살렘이 중건되리라는 예언의 말씀을 합니다. 이방왕, 그렇지만 하나님의 권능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면서 선포한 왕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유다 땅뿐만 아니라 세계에 펼쳐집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쓰시고자 하시면 어디에 있든지 선택하심을 보여주십니다. 삼 년째 되는 해, 다니엘서 일 장 일 절도 그렇고 팔 장 일 절에 여호야김이나 벨사살 왕이 되는 삼 년째 되는 해, 또 다니엘이 세일의 금식을 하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고, 이렇게 성경에서는 삼이라는 숫자가 완전 숫자로 나옵니다. 우리가 삼, 세 번이라는 말을 합니다. 계속 시도를 하는 것을 말하지요. 여기서는 결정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때를 나타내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니엘이 일 절부터 삼 절에 말씀을 받습니다.
계시를 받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은 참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참된 말씀입니다. 큰 전쟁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다니엘이 말씀을 받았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젖어 있을 때 말씀을 받게 되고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깨달게 됩니다. 다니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항상 젖어 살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받고 다니엘은 자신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나라에 대해서 사랑하기 때문에 그 닥칠 일, 큰 전쟁에 대해서 듣고 금식을 합니다. 절제를 합니다. 큰 슬픔에 빠져 있었다. 다니엘이 자기 민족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다니엘. 그러나 그 계시를 받고 어떻게 할지 몰라서 방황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매달려 금식으로 하나님 앞에 섭니다. 오 장에서 구 절, 오 절에서 구 절까지 눈을 들어보니 한 사람이 모시옷을 입고 허리에 순금을 그리고 몸에 황옥을, 얼굴은 번개 같고 눈은 불 같습니다. 팔과 다리는 빛나는 놋쇠처럼 반짝이고 목소리는 많은 무리가 외치는 소리와 같습니다. 우리가 에스겔서나 계시록에서 본 보좌에 앉으신 이의 모습입니다. 여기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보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 환상을 다 보는 것이 아니라 다니엘만 이 환상을 봅니다. 다른 사람들은 크게 무서워하며 달아나 숨었습니다. 제가 이 모습을 보면서 내가 예수님을 만나면 주님이 내 앞에 나타나시면 나는 어떤 모습일까? 나의 죄가 생각나고 나의 허물이 생각나서 무서워하며 도망갈까? 아니면 준비된 자로 예수 재림 때 예수님을 만날 때 어떤 모습일까? 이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저도 다니엘처럼 예수님을 만나며 담대한 이가 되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계시 앞에 다니엘은 그 환상을 지켜봅니다. 그러나 인간의 한계, 그 크신 하나님의 능력, 빛나는 보좌를 보면서, 그분을 보면서 힘이 빠지게 되고 창백해지고 얼굴에 대고 얼굴을 땅에 댈 수밖에 없고 깊은 잠이 듭니다. 모세가 가시덤불 앞에서 땅에 엎드렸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보게 되면 죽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신적인 권위 앞에 압도된 이 인간을 봅니다. 환상을 본 다니엘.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다니엘을 만나게 됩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은 그렇게 나약한 모습으로 바짝 엎드려 있을 때 인자인 그 한 분이 만져주십니다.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나에게 우리에게 성령이 임재하시면 일으켜 세워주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령의 임재가 있으면 내 손과 무릎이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십일 절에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는 다니엘. 어제 말씀 구 장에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는 다니엘이 나왔습니다. 또 뒤에 십구 절에 한 번 더 나옵니다. 얼마나 하나님 앞에 중심이 서 있길래 모든 사람이 인정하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크신 사랑을 베풀어 주신 다니엘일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하나님의 마음을 드는 자, 이름을 불러 기억해 주시는 이 다니엘. 우리가 다니엘의 믿음과 지혜와 기도의 사람인 이 다니엘을 본받으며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는 말을 잘 들어라. 내가 보내심을 받아 너에게 왔고 일어서라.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달리다쿰 말씀하시며 일어나라고 명령했을 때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예수님의 권능으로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너의 상황이 좌절되는 상황이고 땅바닥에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냐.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일어서라.
우리를 세워주시는 이 능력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십시다. 다니엘은 떱니다. 엎드릴 수밖에 없고 <clears throat> 떱니다. 그때 또 말씀이 임합니다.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마라. 얼마 전에 내가 깨달음을 얻으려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지기로 결심한 때부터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셨다. 내가 온 것도 내 기도 때문이다. 이 기도의 능력, 다니엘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겸손해졌습니다. 이 겸손해지기로 결심한 때부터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십니다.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하나님만이 이 일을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저를 일으켜 세워주실 수 있고 저의 힘의 근원이 되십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도움을 보내주시고 보내심을 보내주셔서 천군 천사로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가 채널입니다. 우리의 새벽 정성이 우리가 하나님의 통로인 줄 압니다. 이 기도가 그냥 기도가 아니라 다니엘은 나를 비우며 금식하고 단식하는 기도였습니다. 인간적인 모든 생각과 모든 것을 내려놓는 방법, 나의 힘이 빠지기 때문에 주님밖에 오로지 바라볼 수밖에 없는 방법, 기도의 능력, 금식 기도의 능력, 절제의 능력, 이 기도의 힘이 하늘 보좌를 분명히 움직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은 다니엘, 겸손과 금식 기도로 힘쓴 다니엘, 기도의 능력을 아는 다니엘을 닮기를 원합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는 페르시아 왕이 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입은 자를 막아섭니다. 그리고 싸웁니다. 이 메소포타미아 도시국가에는 각각 수호천사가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우상이죠. 하나님의 대적을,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는 세력입니다. 이 이방 왕들과 통치자, 우상을 섬기는 통치자들의 배경에는 사탄과 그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싸울 때 미가엘이 와서 도와줍니다. 이십일 일 동안, 이것이 다니엘이 단식하고 금식하는 기도 동안이었습니다. 미가엘이 와서 돕습니다. 유다서나 계시록에 보면, 그리고 다니엘서 십이 장에도 앞으로 나오고 계시록 십이 장에도 보면 사탄과 싸우는 천사, 용의 세력과 싸우는 군대의 지휘 천사가 미가엘입니다. 누가 하나님과 같은가, 하나님과 같은 이가 아무도 없다라는 뜻을 가진 이 미가엘이 와서 도와줍니다. 계시록에서도 용이 쫓겨나지요. 그런데 이 미가엘이 와서 도와줘서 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입은 자가 다니엘에게 왔습니다. 이제 내가 너에게 왔으니 일어날 일, 내 백성에게 일어날 일을 설명해 줍니다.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 준비하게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환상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의 책임은 백성을 준비시키는 일입니다. 어떤 것이 구원받는 일임을 알리는 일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백성을 준비시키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준비를 시키는 일입니다. 함께 말씀으로 무장하고 기도로 무장한 일입니다. 그때도 다니엘은 머리를 땅에 댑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라고 결코 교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 하나님의 경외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를 이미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경고해 주시고 미래를 준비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리의 육신의 고통과 물질의 어려움과 막힘이 무엇일까? 우리를 더욱더 내려놓고 겸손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기회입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할 기회이구나. 미래의 어떤 상황도 하나님만 바라보는 굳건한 믿음을 가지라고 주시는 준비하는 기회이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십육 절부터 십칠 절에서 또 사람처럼 생긴 그분이 다니엘의 입술을 만집니다. 입술을 만졌더니 입이 열립니다.
우리의 입술도 만져주셔야 말할 수 있습니다. 그, 그분이 다니엘의 손과 무릎을 일으켜 세우셨을 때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신체 부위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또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입술에 말씀과 기도와 전도의 능력을 불어넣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능력을 주실 때 이를 행할, 행하게 될 줄 믿습니다. 십팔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보겠습니다. 또다시 그분이 나를 만지며 내게 힘을 주셨다. 하나님의 보내심 받은 자의 만짐을 받을 때, 성령의 임재함이 있을 때 내가 새 힘을 받게 됩니다. 우리의 제자반 안에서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할 때, 또 기도할 때 성령의 만져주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새 힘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또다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는 사람아, 다니엘이 너무너무 두렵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는 누구누구야, 이 말을 듣기를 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히 있으라, 강해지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어떤 풍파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평안하라. 이제 강하여지라. 이 인자가 말할 때 다니엘이 힘이 생겼습니다. 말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분께서 말씀하시는 뜻을 알게 될 때 그 능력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우리가 부지런히 학가다 말씀을 읊조릴 때 이길 힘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에게 생기가 돋습니다. 이십 절에서부터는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미가엘이 함께 했듯이 우리를 혼자 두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분명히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싸워주신 줄 믿습니다. 그 싸움은 반드시 이기는 싸움입니다. 페르시아 왕과 싸우고 또 가면 그리스 왕이 온다고 합니다. 세상의 왕까지도 개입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세상의 역사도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섭리하십니다. 우리가 분명히 고백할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기 전에 다니엘에게 진리의 책에 적힌 것을 일러주십니다. 진리의 책, 하나님의 백성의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믿음을 지키면 마침내 승리한다는 말씀일 것입니다. 저 천국이 있고 영생이 있으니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라는 진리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오늘 주신 말씀, 하나님께서 만져주시니 힘을 얻었습니다. 새 힘을 받았습니다. 다니엘이 포로 생활을 하면서 꿈이 박탈되고 하고 싶은 계획이 모두 다 박, 박살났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변함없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는 자로 기도하며 겸손한 자로 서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 그것이 오늘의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실망하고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가지고 금식의 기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학가다함으로 다시 한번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십 장의 말씀에서 말씀의 능력이 나왔습니다. 다니엘이 일 절에서 말씀을 받았고 그리고 말씀에 설명해 주심을 들었고 오 절부터는 구 절에 보면 그 사람이 말하는 소리를 들었고 십 절에서 말씀하심에 말했더니 일어서게 되었고 말했더니 말하면서 기도의 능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십팔 절에서 나를 만져주시고 말을 했더니 나에게 힘이 생겼습니다. 말씀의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다니엘 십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아픈 부위를 만져준다. 치유하여 주신다. 너의 형편과 사정을 내가 알고 있다. 내 손을 잡고 다시 일어서라. 오늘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이 나의 구원의 확신이고 나에게 참된 말씀으로 내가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 제자반과 가정과 학교에 그리고 가정에 주님 이 말씀의 능력으로 임하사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니엘처럼 말씀의 능력을 믿으며 크신 사랑을 받는 우리 가문이 되기 위해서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